이게 일본 샌드위치.
마지막 냉탕.
가보자.
이거 쓰고 가야겠다.
뭐? 아, 두 명입니다.
다리 새끼야. 아, 다리.
해파리. 아야, 아야.
다리 새끼 아리마스카.
예약. 아, 자리 있는지 봐주시는 거 아니야? 일단 맥주부터 시켜줘. 고구마 소주? 근데 일단 나 생맥부터.
생매 이거
그다음에 또 뭐 있어?
여행은 마약이다.
마약이다.
와, 아 진짜 최고. 와, 진짜 맛있어. 내가 영어로 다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쪼랩됐다.
그러니까 여긴 안 돼. <laughs> 난 이게 우설? 이걸 이제
이거를 오, 막 골라. 와.
짠. 이게 대창 아니야? 이런 청대 소주인데? 그 소스가 맛있네.
すみません.
<laughs>
黒霧島とロック、氷オン、アイスオンリー。
어. 로크. 아이스.
아이스?
아, 소주만 먹을 건지 물을 섞을 건지 있는데? 물로만.
아, 물 섞어 먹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에, 오케이, 오케이.
こちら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구마 소주. 이게 고구마 소주야?
향만 있지.
아니, 약하니까 마셔도 되겠다.
오케이. 이게 고구마 소주? 아, 저렇게 물이랑. 꼬들꼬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나 이렇게 말려. 대창 기름이 뚝뚝 떨어져. 잠깐만, 대창 1인분 더 시켜. 진짜 대박이다. 아, 크다. 와, 불지옥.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서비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늦었다.
아, 흐른다, 흐른다.
66,200원. 어, 건넌다, 가자. 내려가 볼까? 여기 많아.
사야지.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치즈맛 이거 하나. 아, 근데 추워서 아이스크림 못 먹겠다. 아이스크림 있네. 나 때는 말이야. 갔다 오면 이거 무조건 사왔어야 됐어.
그래?
그럼. 왜 컵으로 된 게 없냐고. 컵이 찐인데 이건 가짜야. 와, 와, 지나간다.
근데 이렇게 막아놓은 거 보니까 이거 출동 못 나가겠는데? 그치? 그냥 이거 약간 그냥 자리가 있을까? 들어가 볼래?
아씨, 뭐야, 맞지?
못 알아보겠어. 한번 봐봐. 아,
1名様と4名様。
여기야? 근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짜자잔, 짜자잔. 우리밖에 없어. 그 사장님이 야구를 좋아하시네?
아, 진다.
모찌롤.
나 솔직히 하나는 못 먹을 것 같아.
에?
딱 봐도 솔직히 그냥 무슨 맛인지 알 것 같고.
맛있지?
음.
<laughs> 야경. 너무 눈부시다. 와, 날씨 좋다.
하나를 두 번 신어야 될 경우가 생긴다고.
남편 양말이 두꺼워서 훔쳐 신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다 뜯겼어 이거. 오, 짱짱하고 두껍고 아주 좋아. 고마워 오빠. 자, 둘째 날 아침 호텔 입구에서 나와서 <laughs> 과연 헐! 벌써 줄 서 있어.
방향으로 했을까?
아, 46분. 안에는 이렇게 두 명씩만 들어갑니다. 이거랑 그 중에 먹을 건데 들어가도 되나? <laughs> 아, salty를 먹어볼까? 아, I want plain bacon, egg, cheese and with avocado. This one, please. Thank you.
90。
와. 이렇게 안쪽에도 베이글. 드디어 get. 지금 9시고요. 줄 이만큼. 냄새가 근데 장난 아니야. 연어랑 베이컨 에그 있어. 와. 2일차 출발합니다. 2일차는 쇼핑을 하러 갑니다. 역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하철 들어갑니다. 군주선 이거 탈 거야. 고이즈미 여기 있다. 이거? 이건가?
Two people? Two people 고이즈미.
여기? <laughs> 아, 못하는데? <laughs>
많이 먼저.
많이. 돈 먼저?
ありがとう.
<laughs> 들어갔고. 오! 고이즈미. 오, 나왔어. 오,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리고 고이즈미. 와! 갑자기 돈 나와버렸네. 네. 하고 고이즈미. 됐어, 됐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16분. 와, 이렇게 생겼어. 짜잔, 고이즈미. 약간 천안 같은데? <laughs> 오빠 그거 표. 이게 그 여기로 가는 셔틀버스야.
아, 진짜?
바로 역에서 나오면 여기가 역인데 역에서 나오면 바로 있어. 근데 어차피 걸어가도 될 거리라서 요만큼이거든.
뭘 여기까지를 셔틀버스를 보내가냐?
<laughs> 짜잔. 약간 여기 외곽에 있는 쇼핑센터 같은 느낌인데? 우리는 유니클로 가려고 왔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유니클로.
우리 여기 있어.
아, 여기 가면 되겠네. 오, 여기 그냥 진짜 그냥 쇼핑센터인데? 헐, 크리스마스. 엄청 크네? 히트텍 1,000원. 오, 이렇게 생겼네요. 티모. 여기다 딱 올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떴어.
어떻게 했지?
와, 짱 신기하다. 이거?
응.
나왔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 짜자잔.
와, 진짜 크다. 스페셜 이벤트.
보여주세요.
인포메이션에 오면 이게 있어. 해석 불가. 와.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도 너무 귀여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주는 게 너무 귀엽다.
이것도. 와, 이거 약간 발매트 같은 건데? 아, 이건 좀 귀엽다. 품? 약간 그런. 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렇게 펼쳐서 보는 거울. 이런 건 사도 문제야. 못 가져가. 이거는 투명한 욕실 의자인데 35,000원. 개비싸. 어때?
괜찮은데?
어, 그래? 발 따뜻하겠지?
어.
근데 나 발이 커. 어, 딱 맞아. 와, 오빠. 와, 귀여워.
명?
어, 덮밥용 면기.
아,
이렇게 자비가 없네. 영어가 없어. <laughs> 됐어. 뭔가 이게 일시불 같지?
일시불.
오, 끝. 여기 밑에서 종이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기 일본도 시식을 해. 아, 저렇게 하나씩.
当たったらいかんでしょう。生だったらどうぞ。
너도?
먹어보래.
아. 이렇게 버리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이거 구워진 생선도 판다. 어, 구워진 연어. 어, 와, 사시미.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고등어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완전 기름 잘잘. 이거도 먹어야 돼. 간장 챙겨. 와사비도 넉넉히 돼. <laughs> 어, 초밥도 팔아. 장어. 약간 양념된 고기를 많이 파네. 이거 다 양념된. 맛있어?
맛있는데?
이거? 약간 모듬 야끼니쿠집 가면 파는. 아, 대창.
아, 대창.
어제 겁나 비싸게 먹었는데 이거 이만큼이 두 줄에 10,000원에 먹었잖아. 기억나? 소세지, 햄에서 자체로 하는 그런 거 같고, 야끼소바, 후무도, 이거 오코노미야끼, 돈까스 덮밥, 연어 덮밥. 이건 뭐야? 이렇게 먹으라는 건데? 그럼 뭐 완전 맛있게 생겼다.
<laughs> 어,
뭘 알아야 사지. 와, 이거 초밥 먹으러 가는 길. 와, 근데 찐 시골 같다. 맥도날드가 진짜 작고 딱 일본스러운. 오늘의 저녁. 물고기가 우리를 반겨주지. 왕, 오, 엄청 넓어. 드링크. 생맥주 어딨어? 아, 넘겨봐. 이거다. 아, 맥이다. 아싸, 아이스크림도 먹어야지. 중짜리. 중짜리로 2개. 주문이겠지?
주문. 짜증.
<laughs> 짜증 뭐죠? 아, 누르면 나오는 거지? 와, 따뜻한 물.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진짜 개맛있다. 아, 맛있다.
이거 뭐야, 이 카메라를 낮춰야 돼. 즐거웠다. 고생했어요. 웨이팅 중. 소방서. 오, 뒤에 똑같아. 볼래? 건물대. 목적지. 여기다 바로. 예! 엄청 많아. 와, 엄청 많네. 약간 느낌 좋은 대로. 와, 뽑기 엄청 많아. 다 센스 있는. 미러도 있어. 색깔 정하는 거야? 네. 아, 글자. 글자. 딱 이런 감성 해줘야 돼. <laughs> 뭐야, 이렇게 쬐까맣게 나온다고? 아싸, 개차. 하자. 426원.
저는 패밀리마트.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과자를 먹어야지. 오늘 돈 쓴 거. 유니클로, 오빠 니트, 연기 2개, 그다음에 겨울 슬리퍼, 곤약 젤리, 친구 애기 선물. 너무 귀엽다 근데. 히트텍. 그리고 이건 이따 먹을 과자. 냉장고 정리함. 끝! 메이트는 이것과 이거.
와, 이것도.
이거 진짜 맛있어. 맛이.
와,
이게 생맥 같다.
이거는 좀 더 쓴맛이. 와, 입에서 살살 녹는다.
진짜.